안녕하세요. 소새암입니다.
선생님, 이제 뱀띠예요.
예. 예.
<laughs> 뱀띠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예. 그럼 뱀띠는 19살 신사생부터 시작을 할게요. 19살은 신사생이고 31세는 기사생이에요. 그리고 43살은 정사생, 55살은 을사생이고 67은 계사생이고 79살은 신사생인데 내년이 돼지해라고 얘기 드렸죠? 기해년 돼지인데 앙숙이에요. 앙숙이고 아주 안 좋은 해운년인 거예요. 이 뱀띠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삼재도 아주 아주 안 좋은 악삼재. 그래서 사고수가 항상 열려 있어요. 그런데 이제 19살하고 이게 19살 신사생하고 79살인 그 신사생들 있잖아요. 이 신사생들은 나쁘게 얘기하면 연화대 문이 열려 있다. 이건 저희들이 이제 쓰는 전문 용어인데 저승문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삼재에다가 아홉수를 물고 오면 굉장히 안 좋다고 누누이 제가 말을 드렸는데 거기다가 해운년이 돼지운이에요. 악에 악을 악을 더하는 거예요. 하나의 악도 힘든데 두 개가 보태주고 세 개가 보태주면 얼마나 힘든 한 해가 되겠어요. 그러면서 사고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쉽게 말하면 무슨 연화대 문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고, 또 왜 우리가 드라마나 어떤 매체를 통해서 들으면 뭐 죽지도 살지도 않는 뭐 산소호흡기 꽂아서 살아가고 있는 분들을 드라마에서나 뭐 뉴스 매체를 통해서 보신 적이 한 번쯤은 다들 계실 거예요. 그렇게 불길하고 안 좋은 해운년이니까 일단은 삼재를 다 소탈하셔야 돼요. 돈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우리 같은 영매사들이 또 금전만 바라는 게 아니라 또 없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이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의논을 항상 하시라 그러잖아요. 의논을 하셔서 나쁜 거는 털고 가셔야 돼요. 좋은 건 받아줄 게 없다고 하지만 나쁜 거는 악에 악에 악을 더하는데 좋은 수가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터시고 나면 그래도 사시는 동안에는 가시고 싶은데 가시고 드시고 싶은 거 드시는 게 행복이잖아요. 그렇게 무탈하게 사셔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재하고 대수대명, 소액, 대액, 횡액은 다 털고 가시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였습니다.